하루30분 개쉬운영어.
자, 얼마나 외워졌는지 볼까요?
이것은 무엇입니까?
What's this?
그것은 기차입니다. 그것은 매우 깁니다.
It's a train. It's very long.
저것은 무엇입니까? 그것은 버스입니까?
What's that? Is it a bus?
아니요, 그것은 트럭입니다.
No, it's a truck.
그것은 매우 크군요.
It's very big.
이것들은 무엇입니까?
What are these?
그것들은 배입니다.
They are ships.
다 맞으셨나요? 틀렸어도 괜찮아요. 다음 시간에 다시 리듬 박스를 들으면서 복습을 할게요. 네이버에 개쉬운 영어를 검색하시면 mp3와 연계되는 교재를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.